네, 반갑습니다. 오늘은 11월 15일 수요일 아침이고요. 아침긍정확언 715일째입니다. 힘차게 모아쳐 이 전에 오늘은 어제 중도에 대한 얘기를 해드렸죠. 이 중심, 흔들리는 중심추의 가운데 고요함을 유지하자 이런 말씀을 드렸는데, 그거에 관해서 상처받지 않은 영혼에서는 이런 얘기를 하네요. 대부분의 상황에서 자기 자신의 두려움과 욕망 외에는 대처해야 할 것이 없음을 발견하게 되면 당신도 놀랄 것이다. 두려움과 욕망은 매사를 매우 복잡하게 만들어 놓는다. 어떤 일에 대해 두려움과 욕망이 없으면 문제될 것이 정말 없다. 두려움과 불안과 욕망을 처리하기에 급급한데 실제로 일어나는 일에 대처할 에너지가 남아있겠는가? 이렇게 얘기합니다. 이 중심추가 극단으로 갔을 때 돌아오느라고 에너지를 쓰느라고 우리가 어떤 성장하는 데 필요한 에너지가 부족하다고 했잖아요. 똑같은 얘기입니다. 두려움과 불안, 욕망, 무서워함, 아, 미래에 어떤 결과가 잘못되면 어떡하지? 이거 오픈했는데 잘못되면 어떡하지? 이런 두려움, 우리는 결과에 대한 두려움, 미래에 대한 두려움이 있죠. 이게 걱정한다고 해결되지 않습니다. 근데 이 두려움, 그 다음에 욕망, 욕망은 뭐죠? 가지고 싶은 거. 아, 내가 저걸 가져야지. 내가 저걸. 목표는 정하시되 계속해서 그 욕망 때문에 중심추가 올라가 있으면 이 뭔가를 이루는 데 쓸 에너지가 없다는 거죠. 이 두려움과 욕망 때문에 이 두 가지가 우리로 하여금 성장할 수 있는 에너지를 다 뺏어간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목표만 세워놓고 두려워하지도 말고 이걸 가지겠다는 집착하지 마시고 그냥 고요한 상태로 현재에 집중하고, 그저 이 책에서도 현재에 집중해서 그냥 실제로 일어나고 있는 사건에만 오롯이 집중할 수 있게 된다면 어떤 일이든 해낼 수 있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고요하게 지금 할 일, 미래에 대한 거, 걱정, 가지고 싶은 욕망 이런 거에 자꾸 그냥 목표만 한번 딱 세우면 거기는 쳐다보지 않아도 됩니다. 그리고 이 중심추의 가운데에서 여기만 바라보시고 지금 실제로 일어나고 있는 사건에만 오롯이 집중하시고 그 사건에 문제가 있다면 해결하시고, 아니면 이 현재에 성장할 수 있는 책이 있으면 책 읽으시고, 책 읽다가 미래를 걱정하지 마시고 그냥 책 읽고 있으면, 그래야 이 에너지를 오롯이 현재에 집중해서 쓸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와 같이 살면 어떤 일이든 해낼 수 있다라고 얘기하네요. 저도 이 의견에 공감하고 저도 이걸 믿고 있습니다. 여러분, 두려움, 욕망 날려버리고 우리 이 중심추의 가운데 고요함 속에서 현재에 집중할 수 있는 그런 힘, 생각 가집시다. 힘차게 한번 외쳐봅시다. 1. 나는 사람들이 이롭게 하는 가치를 만든다. 2. 이렇게 하면 돈은 저절로 따라온다. 3. 매일매일 성장하고 감사하는 마음을 가진다. 4. 아침 긍정확언을 통해 열정을 꾸준하게 유지한다. 5. 내가 원하는 것을 하루에 100번씩 매일매일 외쳤다. 그럼 다 이루어졌다. 6. 경제 금융에 대한 공부를 계속했다. 부자들이라 읽을 수 있고 DNA가 솟아났다. 7. 영어로 아침 긍정확언을 외칠 수 있도록 영어 공부했다. 8. 나는 저녁 7시까지 먹는다. 난 소식한다. 난 건강하다. 9. 이렇게 미래의 뭐 매출을 막 뭐 100억, 1000억을 올리겠다 이런 어떤 욕망 그런 걸 버리고 현재에 집중해서 레시피를 만들어서 음식을 만들었더니 내 음식이 K푸드의 1위가 됐고 전 세계인들의 입맛을 사로잡았다. 10. 이런 인생의 지혜, 두려움과 욕망을 던져버릴 수 있는 이런 해답을 내 책에 썼더니 내 책이 종합 베스트 1위가 됐고 전 세계로 영어로 그리고 전 세계로 번역돼서 전 세계로 수천만 부가 팔려 나갔다. 예스24 지금 투표 중입니다. 올해의 책 투표해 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11. 모든 것이 감사합니다. 시청자 여러분, 천일동지 여러분, 현재에 집중할 수 있는 에너지를 드리겠습니다. 우리는 두려움, 욕망 던져버렸다. 현재에만 집중할 수 있는 에너지를 받아라. 잡생각이 다 날아가는 에너지를 받아라. 우리는 오로지 오늘, 그리고 오늘의 문제, 그리고 오늘의 성장, 현재에 집중한다. 현재에 집중할 수 있는 내 그런 능력, 집중력의 에너지를 받아라. 우리는 다른 데로 시선을 돌리지 않는다. 우리는 고요함을 가운데 중심을 잡고 고요함, 참나가 나를 잡아준다. 그런 참나가 받쳐주는 그런 든든한 에너지를 받아라. 그리고 저 고명환이 여러분들에게 좋은 긍정의 파동을 보내드립니다. 이 아침에 오늘 하루 종일 좋은 긍정으로 똘똘 뭉칠 수 있도록 긍정의 파동을 받아라. 우리 내일 두려워하지도 말고 욕망도 가지지 말고 고요하게 만나요. 이 시간이 됐는데 벌써 배가 고프네. 아니 근데 먹었다가 살찌면 어떡하지? 아니 너 지금 욕망하고 두려움을 동시에 가지고 있잖아. 그냥 날려버려. 현재에 집중해. 그럼 아침 먹으러 가야지. <laughs> 신나게 먹자. 조금만 먹으면 되지 뭐.